깨끗한 새치, 비어보이는 정수리, 이제 동국 모본영이 답입니다. 자극적이고 냄새나는 독한 염모제, 이제 그만!
기존의 강하고 독한 화학적인 염색 재료는 빼고 자연 추출물로 순하게 만들었습니다.
저자극 테스트 완료. 두피에 안전하고 건강하게 동국 모본영 리본 헤어 컬러로 새치 고민 해결. 헷갈리는 양 조절, 얼룩덜룩한 머리,
염색 이젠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짜고 섞고 바르기만 하면 끝. 이제 동국모본영 리본헤어 컬러로 고민 해결. 동국제약과 모본 네트워크의 기술력으로 만든 저자극 한방 염모제.
Dark brown, nature brown, wine brown 세 가지 컬러로 한 듯 안 한 듯 더욱 자연스럽게, 염색약의 지속력, 염색 샴푸의 편리성, 두 가지 제품의 장점만 쏙쏙 뽑아 만든 바로 그 제품. 동의보감에도 언급된 자연 염색 재료 지치. 지치 뿌리 추출물 무려 삼십사만 팔천 피피엠 함유. 거기에 참당귀와 외당귀까지 듬뿍 넣어 두피 진정까지 생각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성분 열다섯 가지의 유해 성분 모두 넣지 않았습니다. 자연 유래 성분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색상은 더욱 선명하게, 두피에는 더욱 안전하게, 독한 화학적인 향으로 고통스러웠던 염색은 그만! 자극이 적은 무향으로 즐거운 염색 시간. Dark brown, nature brown, wine brown 세 가지 컬러로 한 듯 안 한 듯 더욱 자연스럽게, 지치뿌리의 최적의 발효 시간과 농도를 찾기 위한 이십여 년의 노하우. 온 가족 모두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안전한 염색약. 엉겅퀴, 올리브오일, 홍삼, 밤껍질 등 좋은 성분을 듬뿍 넣어 모발 영양까지 생각했습니다.
두피가 예민해 염색을 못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동국 모본영으로 안전하게 염색하세요.
색상은 더욱 선명하게, 두피에는 더욱 안전하게, 무려 열 팩에 삼만 구천구백 원, 열 팩을 모두 드리는 특가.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추가로 드리는 시험분 한 팩까지. 당신의 새치를 책임집니다. 육 종의 인체적용시험 테스트. 그렇습니다. 육 종의 인체적용시험 테스트를 모두 하였습니다.
기존의 강하고 독한 화학적인 염색 재료는 빼고 자연 추출물로 순하게 만들었습니다.
내 머리카락과 컬러가 안 맞아 어색하셨다고요? 샴푸 몇 번 하니 얼마 안가 색이 모두 빠져버리셨다고요? 내 머리처럼 자연스럽게.
진짜 내 머리 같은지, 정말 오래 가는지, 진짜 자극이 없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허옇고 비어보이는 정수리, 이제 동국 모본영 리본 헤어 컬러가 젊음을 찾아드립니다.
두피 수분 장벽을 지켜주어 더욱 자극 없이 모발 탄력은 높여주고 모발 끝 손상 위험은 낮춰 건강한 머릿결을 만듭니다. 모발과 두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염색약 동국모본영 리본 헤어 컬러로 새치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
진짜 내 머리 같은지, 정말 오래 가는지, 진짜 자극이 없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색상은 더욱 선명하게, 두피에는 더욱 안전하게. 젊어지려는 분들, 새치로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한 파격 혜택. 무려 열 팩에 삼만 구천구백 원, 열 팩을 모두 드리는 특가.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추가로 드리는 체험분 한 팩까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